먼저 노래 한 곡 듣고 올 텐데요. 오늘 가영님께서 말씀하신 라이브를 무려 두 곡이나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먼저 어떤 곡부터 들어볼까요?
아, 네, 저희 이제 첫 번째 이제 네, 앨범의 첫 번째 곡이 Waltz in Storm이라는 곡입니다.
아, 네.
네, 이 곡은 기구한 어떤 운명을 가진 한 사람을 너무 지켜주고 싶지만 네, 또 바라볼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안타까움을 굉장히 격정적이고 또 강렬하게 그런 고통을 표현한 곡입니다.
네. 네. 오, 기대됩니다. 라포엠의 Waltz in Storm 라이브로 듣고 올게요. 라이브 듣는 동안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요. 라포엠에게 궁금한 점, 하고 싶은 말, 목격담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그럼 라포엠의 Waltz in Storm 라이브로 들어볼게요. 박수!
폭풍이 밀려오고 검은 머릿결이 휘날리면 비밀의 가슴 속에 숨겨진 그녀의 노래가 깨어난다.
그녀의 검은 눈은 깊은 어둠보다 처연하고 메마른 머릿결은 수많은 사연을 바람에 흩날리네.
춤을 춰라 웃어라, 너를 위한 것은 처음부터 없었으니 가슴에 찬 빗물들과 두 손에 쥔 눈물들을
폭풍에 날려라. 운명의 신조차도 등을 돌려버린 검은 자여, 거친 폭풍만이 끝없는 영겁의 고독을 안아준다. 침묵의 입술에는 슬픈 노래들이 말라가고 삼켜진 한숨 속엔 타버린 기구한 사연이 재가 되네.
춤을 춰라 웃어라, 것은 처음부터 없었으니 가슴에 찬 빗물들과 두 손에 쥔 눈물들을
폭풍에 가여라 통곡하여라 절규하여라 그 눈물이 폭풍을 삼키게
비가 되어 퍼부어라
망강의 강물이 되리. 폭풍이 밀려오고 검은 머릿결이 휘날리면 비밀의 가슴 속에 숨겨진 그녀의 노래가 깨어난다.